이차전지 업체 삼성 에스디아이가 삼 분기 예상을 크게 넘어서는 영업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전기차 수요가 둔화한 데다 이에스에스는 미국 관세 부담으로 수익성이 좋지 못하다는 분석입니다. 구 년 만에 최대 규모 손실이지만 시장은 뜻밖에도 이에스에스를 중심으로 한 사 분기 실적 반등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팔일 마켓워치 첫 소식 산업부 성낙윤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성 기자, 지금 삼성 SDI 충격적인 실적이 공개된 이후에 지금 컨퍼런스 콜까지 듣고 왔는데 지금 얼마나 안 좋게 나온 겁니까?
네. 네, 뭐 많이들 보셨겠지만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자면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올해 삼 분기 매출로 삼조 오백십팔억 원, 영업 손실 오천구백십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영업 손실 삼천사백억 원으로 예상했던 시장 전망치를 크게 하회한 겁니다. 직전 분기보다 적자 폭이 더 확대되면서 네 개 분기 연속 영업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올해 들어서 삼성 에스디아이의 누적 적자는 일조 사천억 원에 달합니다. 삼 분기의 경우 전기차용 배터리 판매 둔화와 이에스에스용 배터리의 대미 관세 영향으로 수익성이 악화했습니다. 주 고객사인 비엠더블유로의 출하량 감소에 더해 국내와 중국 공장에서 생산하던 이에스에스가 관세 직격탄을 맞은 겁니다. 김종성 삼성 SDI 경영지원실장은 오늘 컨퍼런스 콜에서 전기차 배터리, 배터리 수요가 줄어든 가운데 미국 진출이 늦은 상황에서 파트너사의 수요도 크게 감소했다고 부연했습니다. 당장 사 분기는 자동차 배터리 이외 부문에서 매출이 일부 회복될 것으로 보입니다만 고객사와 물량 감소 관련 보상 협의가 진행 중이고 일회성 비용 등을 고려하면 적자 기조는 유지될 전망입니다.
네. 이 셀 삼 사 중에 가장 먼저 실적을 공개했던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경우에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는데 지금 정반대의 결과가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나왔습니다.
네.
어째서라고 봐야 돼요?
네, 앞서 성적표를 공개한 엘지엔솔은 육천억 원의 영업이익을 올렸고요. 두 개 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네.
근데 이 삼성 에스디아이는 계속해서 영업 손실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배경에는 이에스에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교보증권은 엘지엔솔에 대해서 중대형 자동차 부문이 부진했지만 소형 전지와 ESS 부문에서 선방했다고 짚었는데요. 미국 내 미시간 공장에서 신규 ESS 라인이 가동되며 이익률이 개선됐다는 겁니다. 반대로 삼성 에스디아이는 당장 지난달까지만 해도 이에스에스를 미국에서 전혀 생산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달 들어서 스텔란티스와의 합작 법인을 통해 양산을 시작했고요. 실제 지난 삼 분기 에이엠피씨 수혜 규모는 백구십오억 원으로 엘지엔솔의 오 점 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에이아이 대전환의 핵심지인 북미에서의 ESS 생산 여부가 배터리 기업의 생사를 가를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네. 그럼에도 오늘 시장에 뜻밖의 반등이 나오는 배경에는 역시 희망적인 부분이 있어서인 것 같습니다. ESS 분야에서의 성장 기대감이 오늘 나왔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조용휘 삼성 SDI ESS 비즈니스 팀장은 컨콜을 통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년 말에 미국에서 이에스에스용 배터리 생산 능력을 연간 삼십 기가와트시까지 확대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회사의 ESS 대미 매출 비중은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수요가, 수요가 가장 높은 지역에서의 생산 능력을 대폭 확대하겠다는 전략입니다.
물류비 등 비용을 효율화하고 관세를 회피하는 동시에 에이엠피씨로 추가 이익까지 창출하겠다는 겁니다. 증권가에서는 북미 내 십오 기가와트시 규모의 생산 능력이 확보되면 연간 이조 오천억 원의 매출로 이어질 수 있다고 보는데요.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목표하는 삼십 기가와트시를 달성한다면 단순 계산 시 이에스에스로만 오조 원의 매출을 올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내년부터는 국내 성과도 실적에 반영되기 시작할 예정입니다. 지난 칠월 한국전력거래소가 진행한 일조 원 규모의 일 차 ESS 중앙계약시장 입찰에서 전체 물량의 칠십육 퍼센트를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따낸 바 있는데요.
네.
삼성 SDI 관계자는 이 일 차 수주권에 대해서 내년 상반기부터 물량을 공급하며 해당 시점부터 실적에 반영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차 전지주를 보는 관점이 이제 전기차 캐즘보다 ESS 성장성에 주목하는 쪽으로 완전히 달라진 것 같습니다. 성낙윤 기자였습니다.